이제 회사 간두고 월세 받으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들 다들 해보죠.
네.
회사 그만두고 싶으신 분들, 은퇴 준비하시는 분들, 자영업 이제 그만두고 싶은 분들이 한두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현실은요, 우리가 서울에서 괜찮은 입지, 다가구를 보면 가격이 어때요?
비싸요.
못해도 한 20억은 갑니다. 우리가 대출 잘 받는다라고 하더라도요, 내 투자금 한 4억 정도는 필요해요. 현실이랑 거리가 조금 멀게끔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달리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다중주택은요, 서울 외곽에 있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1억 중반대로 투자가 가능하고 월 현금 흐름 못해도 300은 만들어집니다.
근데 서울 외곽이면 좀 불안하지 않나요?
그렇죠. 외곽이라 불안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왜 그래요? 어쨌든 우리가 다가구 다중주택 가지고 있어도 추후에 매도를 하실 거잖아요. 입지가 또 너무 안 좋으면 매도가 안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오늘 물건 매도 걱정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물건이 신속통합 재개발구역 안에 있는 물건이에요.
아.
게다가 우리 다중주택이죠.
네.
토지가 한 45평 되거든요. 그러면 입주권도 1+1도 가능합니다. 아파트 입주권으로서 매도하면 매도는 당연히 잘 되죠.
네.
매도도 매도지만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엄청 올라가 있겠죠.
네.
그래서 충분한 시세 차익 가지고 매도도 할 수 있는 물건이에요. 궁금하죠?
네.
다 왔어요. <laughs> 여기가 어디냐면 금천구 시흥동이에요. 이 원룸 수요를 볼 때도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직장 접근성이죠.
네.
근데 여기가 사실 1호선 금천구청역까지 갈 수는 있어요. 근데 걸어서 한 15분 걸립니다.
아, 꽤 걸리네요.
근데 오늘 물건이 다가구가 아니라 다중주택이에요.
네.
주차장 수가 부족하죠.
네.
그래서 우리 다중주택 볼 때는 최대한 역세권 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그래야 우리 직장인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오늘 물건 어때요?
좀 안 좋을 것 같은데요.
위치적으로 좀 안 좋긴 하죠.
네.
근데 대부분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의 직장이 구디 아니면 가디가 많아요. 오늘 물건에서 바로 도보 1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이 버스 타고 환승 없이 일자리까지 한 15분이면 다 갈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원룸 수요 충분히 있고요. 공실 없이 맞춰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요, 입지가 좋아집니다. 신안산선이 들어와요. 이 신안산선은 어디까지 가요?
여의도.
여의도까지 가죠.
네.
여의도까지 10분이면 갈 수가 있습니다. 입지가 엄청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의도는 또 어떤 일자리예요? 고소득 일자리죠.
네.
그쪽에서 사람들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해봐요. 월세 가격 올라가죠. 똑같은 예로요, 관악구에 가면 신림동이 있는데 신림동 쪽에서도 이 서울대 가까운 고시촌 있잖아요.
네.
여기가 입지적으로 어때요? 안 좋았어요. 그리고 코로나랑 겹치면서 사람들이 점점 빠져나가서 월세 30도 안 맞춰지고 25도 안 맞추고 하면서 공실 엄청 났었거든요. 근데 22년 5월에 기적 같은 일이 생겼습니다. 신림선이 들어온 거죠. 이 신림선은요, 여의도까지 15분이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의도에서 일하시는 대부분의 남자분들이 이 신림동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월세도 30만 원, 35만 원, 40만 원 계속 올라가고 이제는 공실 없이 잘 운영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런 역사가 있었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월세가 점점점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건물의 가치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올라가.
그래서 현재 입지는 너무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역세권이 아니고 버스권이라고 해야 되나요?
버스권.
<laughs> 물론 이제 버스로 충분히 일자리까지 접근 가능하지만 그래도 불편한 점은 있지만 추후에 입지는 정말 좋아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아, 그럼 미래 가치가 어마어마한 물건이네요.
그쵸. 그리고 여기가 오래된 뭐 이런 다가구, 다중주택, 또 빌라 엄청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인프라는 잘 되어 있어요. 근데 내가 오늘은 좀 편히 먹고 놀고 친구들 만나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그냥 버스 타고 구디만 가더라도요, 그 상권 엄청 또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접근성도 괜찮으니까요, 살만합니다.
음. 그러면 오늘 물건도 이렇게 빨간 벽돌이에요?
빨간 벽돌에 가깝습니다.
아, 진짜요?
근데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예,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붉은 벽돌이긴 하죠.
아, 그러네요. 붉은 벽돌이긴 하네요. <laughs> 아, 진짜요?
근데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사용 승인을요 2020년 받았어요. 5년 차 된 준신축 다중주택이에요. 근데 마감을 <laughs> 타일 마감한 것 같은데 굉장히 좀 올드해 보이긴 하죠.
네.
주변 분위기에 맞춰서 느낌을 준 거예요.
아, 이름에 맞춰서
<laughs> 사과나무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좀 특색 있게 보이죠?
네.
대리석으로 마감한 게 아니어서 깔끔한 요즘 느낌의 인상은 주진 않지만 특색 있는 다중주택입니다. 근데 어차피 우리 임차인들이 겉을 보고 사는 게 아니라 안을 보고 살잖아요.
음. 네.
사실 안이 더 중요하죠. 다중주택 보니까 반지하 있고요, 1층, 2층, 3층 있어요. 위반의 요소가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어, 그러네요.
이 반지하는 층수에 포함이 안 되고 1, 2, 3, 3개 층까지 딱 졌죠.
네.
그리고 위쪽으로 위반이나 증축이나 이런 거 전혀 없어요. 그냥 깔끔한 다중주택의 정석이긴 합니다.
어.
물론 내부에 취사시설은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건축물 현황도를 보니까 3개 호실씩 있어요. 각 층에. 그럼 3, 3, 3, 3, 3, 4, 12개 호실이 있죠.
음. 12.
그리고 각 호실마다 방 크기가 좀 틀린데 좀 큰 방은 8평이 조금 넘어요. 분리형 원룸이에요. 그리고 우리 중간 방은 7평이 조금 넘고요. 그리고 작은 방도요 5.7평 정도 돼요. 제가 대략 계산해 본 거예요. 그럼 어때요? 중심지에 있는 뭐 신림동에 있는 그리고 사당동에 있는 다가구 다중주택 대비해서 방 크기가 엄청 커요.
그쵸.
이 주변 일대에도 이 정도 크기의 다중주택은 거의 없을 거예요. 웬만해서는 요즘 4.5평 내거든요. 그거 대비해서 훨씬 큰 거죠. 그럼 세 맞추기는 어때요?
수월할 것 같아요.
네, 훨씬 더 낫겠죠. 전체적으로 좀 살펴볼게요. 여기는 막다른 길이죠.
네.
근데 어차피 이거는 한성 빌리지, 빌라로 이동하는 거고 우리랑 상관없어요. 우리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도로랑 맞닿아 있어서 맹지나 이런 것도 아니에요. 나중에 이걸 부수고 짓는다라고 하더라도 누구한테 허가를 받아야 하거나 그렇지도 않아요.
아, 그 엄밀히 따지면 코너네요.
코너죠.
<laughs>
<laughs> 근데 전체적으로 둘러보면 벽체가 없어가지고 쉽게 다 둘러볼 수는 있어요.
네.
여기 이제 반지하 창들이 좀 나와 있고요. 보안 때문에 방범창 잘 되어 있고요. 가스 배관에서 잠긴 곳이 한 군데 있네요.
뭐 생각보다 여유 공간이 좀 있네요.
네, 나쁘지 않아요. 실외기도 쭉 나와 있고요. 여기에 6개, 나머지 6개는 아마 위에 있을 것 같아요, 옥상에. 그리고 주차 공간 보니까 딱 2대 있죠? 다중주택이라 우리 주차는 좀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주차 2대 있는 것도 장점이에요. 별도로 <laughs> 주차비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일단 우리 경매 정보지 보면서 오늘 물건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히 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물건은 서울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다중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이 45평, 그래도 40평 이상입니다. 건물 면적은 92평, 감정가는 15억 1,568만 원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 유찰되면 12억 1,254만 원의 경매가 진행됩니다. 권리관계를 보시면 20년 10월 19일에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예요. 이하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그리고 이 근저당권자 경서농협에 의해서 현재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총 12명의 임차인이 좀 살고 있어요. 근데 대항력이 있으신 분이 없어요. 그래도 그나마 지금 소액 임차인 분이 5분 계시고요. 배당 순위에 따라서 한 3, 4분 정도까지는 배당을 또 받으실 것 같아요. 이건 낙찰 가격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그나마 좀 다행이신 것 같아요.
그쵸. 몇 분이라도 받아가시니까.
네, 나머지 분들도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저 좀 살펴보시죠.
이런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임차권 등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진 않습니다.
그럼 명도하기 어렵지 않아요? 음.
임차권 등기도요, 대항력의 유무에 따라 다른 거예요. 임차권 등기의 목적은요, 이 대항력이랑 확정일자, 우선변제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임차권 등기 설정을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명도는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그리고 이분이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내가 낙찰받고 임차권 등기 말소시킬 수 있습니다. 네, 프로세스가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아.
명도는요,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리고 우리 우편함 보시면 정확하게 12개 호실 딱 되어 있죠. 근데 이게 안쪽에 있다 보니까 우체국 아저씨가 좀 들어오기는 <laughs> 복잡하지만, 자, 우리 우체함만 보더라도요, 어느 집이 좀 나가 있는지 대략 유추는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남아 계신 분들도 있고요. 일단 내부로 들어가 보시죠.
네.
와, 여기도 러브버그가 장난 아니네요.
러브버그 요즘 너무 많아요, 진짜.
큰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일단 내부에 들어오시면 코어가 가운데 있고요. 아무래도 다중주택이에요. 반지하를 만들었잖아요.
네.
1층 공간이 굉장히 좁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반지하는 이렇게 들어가고 1층은 바로 땅에 붙여져 있진 않고요. 약간 반계단 올라가요. 그게 또 장점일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 손잡이도 뭐 나름 괜찮은 거 사용했습니다. 보호 역할까지 잘 해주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내려오면 반지하긴 하지만 호실이 101호, 102호, 103호로 되어 있고 문 색깔이 기존에 보던 다중주택과 다르게 진한 고동색, 그러니까 사과나무를 연상시키는 빨간색과 고동색의 조화로 되어 있습니다. 대충 막 붉은 벽돌로 지은 게 아니라 나름 디자인에 신경을 좀 쓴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 짐들 굉장히 많이 쌓여 있고요.
저 위에 시계가 롤렉스입니다.
예, 롤렉스 시계가 되어 있네요. <laughs> 건축주가 직접 관리를 했었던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가 1층이긴 하지만 호실상으로는 201호, 202호, 203호로 되어 있고 이 201호 방이 가장 커요. 8평 정도, 한 7평 정도로 5.8평 정도. 그래서 방이 3개 있고 올라오면 뭔가 비싼 자재는 안 썼어요. 타일이나 이런 거 사용하진 않았고 그냥 페인트 칠 마감했는데 나름 신경 쓴 것 같아요. 청소는 나름 계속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동일한 구조로 301호, 302호, 303호가 있고요. 아기가 자고 있대요. 근데 그 아기가 그 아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요즘 구분을 못 하겠어요. 그리고 401호, 402호, 403호까지 진짜 깔끔하네요. 그냥 그 구조 그대로 심플하게 그냥 올라와져 있는 거예요. 그냥 모던하고 깔끔하고 지을 때 비용을 살짝 아꼈다. 이제 옥상이죠. 옥상 공간도 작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옥상 방수 봐야 되는데 크게 지금은 할 건 없어요. 땜빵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크게 뭐 문제는 없는데 <laughs> 밖에서 보이지도 않고요. 그래도 좀 잘 처리해 놓은 게 좋겠죠?
네.
망치로 몇 번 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뭐 옥상 뭐가 없어요. <laughs> 그냥 다 심플해요.
산이 있습니다, 산.
네, 나무 굉장히 오래되어 보이네요. 주변 뭐 막히는 거 없이 진짜 깔끔합니다.
네.
여기 빌라만 보더라도 지금 증축하고 확장하고 엄청 크게 했잖아요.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근데 특징이 있어요.
와.
굉장히 붉은 벽돌이 많이 보이죠?
네.
오늘 물건처럼 5년밖에 안 된 그런 붉은 벽돌이 아니에요. 적어도 30년 이상 된 붉은 벽돌에 다가구 다중주택이 굉장히 많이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돼요?
음. 재개발.
재개발이 일어나는 거죠. 여기가 신속통합기획 1차예요. 1차. 시흥 1구역입니다. 신통으로 진행 중에 있고 24년 7월 11일 날 구역 지정 고시가 됐습니다. 고시가 됐다라는 얘기는 일반적으로 선정이 돼요. 선정이 된 다음에 관리 계획서를 제출을 해요. 이게 통과가 되면 확정이 되는 거예요.
음.
확정이 돼야 이제 지정 고시가 돼요.
네.
이 지정 고시 할 때도 동의를 받거든요. 확인해 보니까 지정 고시 했을 때 동의율이 72% 나왔어요.
와, 높네요.
네. 자, 이 지정 고시가 되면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을 수 있어요.
조합 설립.
그래서 지금 조합 설립 인가 준비할 거예요.
음.
이거에 대한 주민 설명회를 7월 달, 이번 달이네요. 이번 달에 한다라고 합니다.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설립 동의를 받으면서 이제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정 고시 작년이었죠. 작년 7월에 이미 72%의 동의율이 있었다라는 거는 조합 설립 75% 동의율 필요하거든요. 빠르게 달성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상도 15구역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빠르게 됐잖아요.
네.
지정 고시되고 한 몇 달 안 돼서 바로 조합 설립 인가 났어요. 그래서 속도는 빠르지 않을까라고 추정을 해보지만 방금 봤던 붉은색 벽돌의 다가구 주택의 어르신들이 아마 지금 월세를 받고 있을 거란 말이죠. 이분들의 동의가 관건인 것 같아요. 좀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진행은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장점이 이 구역만 재개발이 되는 게 아니에요. 아까 신안산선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신안산선이 시흥대로 중심으로 이제 신안산선이 들어오는데 이 신안산선 중심으로 지금 시흥동, 독산동 재개발 구역으로 묶인 데가 한 10군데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통합적으로 재개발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와.
통합적으로 재개발이 일어나면 굉장히 장점이 서로 눈치를 보죠. 어느 한 군데가 막 출발을 하잖아요. 다른 군데서 그냥 가만히 있질 못해요. 같이 진행하려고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금 상도 15구역도 최근에 조합 설립 인가 났잖아요.
네.
되자마자 가격 뜨기도 떴지만 그 주변 반응도 장난 아니에요. 다 뜨고 구역 지정되고 물건 다시 드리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이게 통합적으로 재개발하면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또 장점은 이게 이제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해봐요. 이 일대 다 붉은 벽돌이었지만 다 아파트 단지가 되는 거예요. 거의 뉴타운 수준이 되겠죠.
네.
그럼 뭐가 좋아요?
주변.
인프라가 좋아져요. 인프라가 좋아지면요, 학군도 생겨요.
그쵸.
학군이 생기면요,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요.
올라요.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우리 재개발 구역 볼 때 어느 정도의 사업성을 보려면 근처에 아파트 봐야 되는데 저 멀리 아파트가 보이죠? 저 아파트가 금천구에서는 대장 아파트예요. 금천 롯데캐슬 골드파크예요. 저희가 지금 한 12억 찍고 12억 5천까지 올라갑니다. 저기 7년차 됐거든요.
네.
근데 이 일대 아파트가 올라가요. 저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그래도 한 13년, 14년은 훨씬 더 새 거잖아요.
그쵸.
그럼 지금 시세로만 보더라도 거의 한 15억 이상 가는 거죠. 근데 오늘 물건 뭐예요? 다중주택에 45평을 가지고 있죠.
아, 그러면 1+1이에요?
일단은 내가 30평대 받고 추가 분담금 없이 현금을 받을 수도 있고요. 혹은 1 플러스 1도 가능한 거예요. 이건 조합 조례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30평 하나, 25평 하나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와.
그러면 일단 하나가 15억 이상 간다라고 하면 합치면 얼마예요?
30억.
30억은 가는 거죠. 시세 차익이 어때요? 엄청 커지는 거죠.
네.
물론 이 건물에 대한 감정가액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추정치는 나와 있을 텐데 우리가 소유자가 아니니까 구청에 전화해서 확인할 방법은 사실 없을 거예요.
네.
다만 우리가 일부 파악한 바로는 이 빌라죠. 이 빌라 같은 경우에는 대지권이 8평인데 감정평가 받은 게 한 2억 7천 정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평당 지금 3천이 넘거든요. 그리고 45평이잖아요. 물론 이제 다중주택은 조금 계산 달리 할 거예요. 근데 다른 거 대비해서 우리 토지 가격도 있지만 건물 5년밖에 없으니까 건물 가격까지 합쳐서 감정가액 받겠죠.
아, 꽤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1 플러스 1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인 거죠. 괜찮죠?
괜찮죠. 이걸 보유하는 동안 이자 걱정도 없잖아요. 월세가 들어오니까.
없죠. <laughs> 자, 그러면 내려가면서 임차인이 있으면 한번 만나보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에 들려서 우리 또 월세 내놔야 되잖아요. 그리고 현재 시세도 확인 한번 해봐야겠죠?
네.
가보시죠.
네.
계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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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혹시 지금 조합 동의를 받고 있는 중이에요?
주민설명회가 7월 20일 좀 넘어서 있을 거예요. 지정고시 받을 때가 이게 72% 받았었거든요.
어, 동의.
이런 분들은 월세가 나오다 보니까 안정적인 거를 원하시지, 처음에 담배하시다가 이제 자식들이 해야지 왜 안 하나 그래서 조금씩 바뀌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맞아, 맞아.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다중주택 볼 때도 가장 중요한 거 내부 보셔야 되거든요. 그냥 매번 좀 이게 아쉬운 게 이 시간대에 다중주택, 특히 원룸 같은 경우는 대부분 직장인이시다 보니까 좀 안 계세요. 가능한 저녁 시간에 와서 보는 게 좋겠죠.
네.
특히 주변 원룸 대비해서 일단 도면상 굉장히 넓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큰 장점인데 어떤 장점인지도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죠.
네.
그리고 우연찮게 추진위 분을 좀 만났어요. 기존에는 좀 같이 하시다가 한 3명 정도로 좀 갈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주민 투표에 의해서 조합장님을 뽑아 가시는 단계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7월 달에 주민 설명회가 있고 그 이후로 이제 조합 설립 인가 동의를 받기 위한 동의 징구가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도 동일한 얘기 하시죠.
네.
근처에 이런 오래된 다가구에서 임차를 주고 계신 우리 임대인들은 동의를 좀 잘 안 해줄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요즘은 자식분들이 이런 거 해야 된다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동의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네요.
네.
그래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될 것 같아요, 진짜.
네, 아까 그분이네요.
<laughs>
<laughs> 광고는 아닙니다. 앞서서 제가 좀 말씀 못 드리긴 했는데 이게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거의 28년 초에는 분양 신청을 좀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획상으로는 31년 입주예요.
얼마 안 남았네요.
네, 조금 delay 될 수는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토지 등 소유자가 535명이에요. 근데 전체 분양 세대는 1170세대. 그리고 지금 추정 비례율이 한 101에서 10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사업성은 있는 거죠.
와. 네.
동의만 받으면 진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부동산 보이네요. 들어가시죠.
네.
부동산을 여러 군데 우리가 들렸죠.
네.
굉장히 부정적으로 <laughs> 보시는 곳도 있고, 그리고 또 객관적으로 봐주시는 곳도 있고, 또 긍정적으로 보는 데도 있죠.
네.
그래서 우리 부동산은 여러 군데 한번 들려봐야 돼요.
진짜요.
우리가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을 좀 해보면 일단 이 동네 빌라든 다가구든 매물이 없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신속통합 기획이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빌라는 그래도 사람들이 거래를 하는데 다가구를 와서 사지는 않아요. 특히 준신축은요, 덩어리가 굉장히 크죠.
음.
그나마 좀 오래된 다가구를 사셨던 분들은 있어요. 실거래가 있긴 한데 보통 토지 평당 2천 초반대 정도는 돼요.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한 2,500 정도 됩니다. 그럼 땅값만 오늘 물건 45평이잖아요.
네.
거의 한 10억 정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연면적이 92평 정도 됐었어요. 그런데 요즘 건물 지으려면 평당 못해도 한 800은 생각하셔야 되거든요. 저 정도 건물 짓는다라고 하면 7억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 5년 전에 지어졌으니까 감가 친다라고 하더라도 건물의 가치는 5억 정도 되는 거죠.
네.
그럼 합치면 한 15억 선, 감정가도 10억 선에 나왔죠.
15. 네.
그 정도 될 것 같기는 한데 문제는 가치는 15억이어도 15억에 절대 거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 낙찰 받으신 다음에 매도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쵸.
거래 안 됩니다. 뭐 하셔야 돼요? 월세 맞춰야겠죠? 월세 잘 맞춰질까요?
잘 맞춰질 것 같아요.
아, 이거는 내가 근저당을 얼마큼 받느냐에 따라 좀 다르다라고 해요.
음.
아무래도 그 전세 사기나 사태에 대한 그런 상처들이 여기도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너무 많은 근저당이 잡혀 있으면 보증금은 당연히 높게 세팅 못 하겠죠.
네. 그쵸.
대신 우리 신탁대출을 받되 보증금을 좀 낮춰서 받는다라고 하면 월세는 충분히 맞춰진대요. 그리고 오늘 물건이 이 이 주변 일대 대비해서 원룸이 꽤 큰 편이래요. 좀 넓은 방은 50, 60 가능하고요. 그리고 반지하는 그래도 한 35, 40은 맞춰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대략적으로 계산해 봤을 때 전체 보증금을 우리 낮게 세팅을 해야 되니까 총 6천만 원, 월세는 한 600만 원 정도에 맞출 수 있는 거죠.
네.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오늘 물건이 지금 한 번 유찰되면 12억 1254만 원의 경매 진행되거든요. 근데 이 선이 살짝 좀 아쉬워요, 입찰하기에. 물론 이제 월세 조사나 이거는 좀 명확하게 해보시는 게 좋긴 하지만 만약에 6천에 600을 맞춘다라고 하면 우리 월세 600 들어오는 거잖아요.
네.
1년이면 7,200. 근데 우리가 12억 5천 정도 쓴다라고 하면 우리 수익률은 5.8% 나오거든요. 좀 아쉽죠.
네.
일반 거래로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시기에는 다 5% 이상이에요. 그래서 좀 아쉬운 거예요. 물론 이 재개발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지금 씨를 좀 뿌려놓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선에서 입찰하셔도 되긴 하지만 감정가가 살짝 좀 높지 않았을까, 그래서 한 번 더 유찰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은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11억 선에 입찰 본다라고 가정해서 시뮬레이션 잠깐 좀 해보면 취등록세 이전 비용 들어가면 한 4,400만 원 들어가죠. 그럼 11억 4,400만 원의 비용이 필요한 겁니다. 근데 우리 대출 받을 수 있죠. 지금 대출이 시기적으로 약간 민감한 시기긴 하거든요. 그래도 80% 중반대까지 나오거든요. 그럼 못해도 한 9억 2천, 9억 3천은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럼 실질적으로 초기 투자금이 2억 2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아까 보증금 한 6천만 원 회수되잖아요. 그럼 실질적으로 묶이는 돈은 1억 6천 정도 되는 겁니다. 이거는 본인의 대출이나 입찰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월세 600만 원 들어오죠. 네, 이자 350 나갑니다. 그럼 남는 돈은 250. 하지만 우리 주차나 우리 관리비에서 일부 수익이 생겨요. 한 50 정도. 그러면 매월 약 300만 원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1억 6천 투자로 매월 300만 원이 들어오는 물건인 거죠.
오. 딱.
수익률로 따지면 20%가 조금 넘죠. 신림동이나 사당동에서는 볼 수 없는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 누구한테 좋아요? 내가 월세 흐름이 좀 필요하긴 하지만 서울 가기에는 돈이 좀 부족하고, 그렇다고 해서 지방 가기에는 좀 불안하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맞는 물건일 것 같아요.
아.
자, 이런 물건 우리가 일반 거래에서 사긴 어려워요. 이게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어서 조건도 안 맞고요. 이렇게 큰 돈을 묻기가 좀 쉽진 않습니다.
네.
이 경매이기 때문에 가능한 물건이에요. 오늘 물건 다시 한 번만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 투자금 1억 6천이면 가능하고요. 월 현금흐름 300 정도가 만들어진 물건이었습니다. 금천구 시흥동에 있는 서울 외곽 물건이긴 하지만 여기가 신속통합 재개발 구역 안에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추후에 아파트 입주권 1+1도 가능하고요. 매도도 편하고 시세 차익까지도 크게 볼 수 있는 물건입니다. 뭐 서울에 다가구 하기에는 투자금 좀 부족하고, 그렇다라고 해서 지방에 들어가기에는 심적으로 좀 불안하고 하신 분들한테 딱 맞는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오늘 물건은요, 씨를 심어 놓는 물건이라고 보셔도 괜찮아요. 또 장점 있죠. 다른 물건들은 그냥 투자금이 묶여 있긴 하지만 이거는 매월 월세가 나옵니다. 우리가 재개발 물건을 보다 보면 계획대로 딱딱딱 진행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조금 지연되거나 아니면 좀 늦춰지거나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좀 지연된다라고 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없죠. 왜요? 매월 월세가 들어오니까.
월세.
그래서 좀 여유롭게 기다릴 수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우리 물건을 볼 때는요, 물건에 좋고 나쁨은 없어요. 나한테 맞는 물건이냐 그렇지 않은 물건이냐를 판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나한테 맞는 물건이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100% 물건 추천반 들으시면 됩니다. 어떤 물건이 나한테 맞는 물건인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 수업은요, 이론 수업이 아니에요. 그냥 실전이에요. 왜냐하면 바로 입찰할 물건 가지고 저랑 김멘토님이 선별한 물건 가지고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물건 분석, 지역 분석, 그리고 입찰가 산정까지 끝내고 우리 회원님들은 수업 끝나고 입찰만 보시면 되는 물건이에요.
음.
6주 동안 이루어질 거고요. 만약에 6주 안에 결과가 안 나왔다, 저희 AS 수업도 합니다.
아, AS도 있어요?
네, 낙찰 받을 때까지 책임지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어쨌든 어떤 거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뭐 하시면 돼요? 100% 물건 추천만 들으시면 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임장 다니기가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덥습니다.
그니까요.
더운 날 건강 유의하시고 임장 잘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